안녕하세요. 아, 이거 미국 갔다가 시차 적응이 안 되는데 이거 또 해외를 나갑니다. 아, 또 마카오를 가게 되네. 마카오엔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? 어? 지호야! 내가 여기 왜 왔지? 아, 이게 뭐야!
안녕하세요. 해외에 계신 팬 여러분, 조금만 기다리세요. 내가 달려갈게요.
마카오 대박!
우와! 우와! 야, 미쳤어!
청주국제공항에서.
눈이 부어서 선글라스 썼는데 죄송합니다. 이쪽, 이쪽, 이쪽. 야, 때리지 마.
아니, 근데 종국이 형은 왜 안 와요?
김종국 씨는 다른 스케줄이 있는 거 다 아시죠?
네. 대단하네요. 예? 마카오 지금 바로 가는 건가요?
마카오.
네. 가자.
오.
자,
자, 여러분 지금 같이 앉은 두 분이 한 팀입니다.
아, 그래요?
아, 왜 재석이 형이에요? 나 오늘 하루 종일 혼나겠네.
자, 일단 편하게 가시면 됩니다.
안녕, 마카오에서 봐요.
안녕, 마카오.
아, 신혼여행 가시나 봅니다.
아유,
저는 저 얘 혼내러 갑니다.
아, 이게 많이 혼나야 될 것 같은데. 말썽쟁이.
아, 뭐야? 아, 뭐야?
어?
아니, Phone number, phone number, phone number. 뭘 phone number야? Phone number를 뭐?
아, 네 phone number를 왜 얘기를 해?
Phone number를 왜 물어보니?
아, 나. Thank you.
광수야, 뭐라고 했어?
아, 이거.
Play, play.
Fisherman Wharf.
Fisherman Wharf가 뭐야? 런닝맨 in 마카오. 마카오 공항에서 비밀 요원과 접선한 후 Fisherman Wharf로 가시오.
Fisherman Wharf가 어디야?
비밀 요원은 또 누구야?
오늘 게스트 아니에요?
비밀 요원 접선을 어떻게 해야 돼요?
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활주로에서부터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활주로에서부터 비밀 요원을 찾으시면 됩니다.
활주로에서요?
오.
야, 이거 스케일 너무 커지는 거 아닙니까?
형, 이번에 블락바스터요?
Breakfast 안 먹었냐?
형, 시간이 없습니다, 형.
아, 뭐야?
아, 형 뭐예요?
야, 아무도 없는데 뭐 하는 거야?